네, 존경하는 유재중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경기도 동두천시 연천군 출신 김성원 의원입니다. 여러 의원님들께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경기북도 설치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제정안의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인구 규모상 경기도의 분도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현재 경기도 전체 인구는 1,300만 명으로 150만 명인 강원도 전체 인구에 비해서 8배가 넘는 상황입니다. 경기 북부의 전체 인구만 보더라도 약 350만 명으로 이는 전라도 전체 인구 376만 명과 충청도 전체 인구 369만 명과 비슷한 규모입니다. 이미 경기도는 하나의 광역자치단체로 보기에는 인구 포화 상태이며 만약 분도가 되더라도 경기 북도는 대한민국 17개 광역자치단체 중에 서울, 경기 남도, 부산에 이은 인구 순위 4순위로 높은 인구 규모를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리적 요건상 경기도의 분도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전라도는 남도와 북도 사이에 광주광역시가 위치해 있고 충청도는 남도와 북도 사이에 청주시가 위치해 있으면서 남북도 간 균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자연적 경계인 한강을 기준으로 남부와 북부로 나뉘어져 있으며 남북부 사이에 서울특별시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처럼 인구 규모와 지리적 유사성을 고려해서 경제권, 생활권 및 지역적 특성이 다른 경기 북부 지역을 경기도에서 분리하여 경기 북도를 설치해 국토의 균형 발전을 촉진하고 주민 생활의 편익을 증진하기 위함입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경기도의 분도에 대한 논의는 지난 26년간 정치권에서 계속 논의되어 왔습니다. 지역 사회에서는 경기 북도 신설 필요성에 대해서도 상당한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경기도라는 이름 아래 경기 북부가 경기 남부의 희생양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특히 경기 북부 지역은 이미 청사, 교육청, 경찰청, 검찰청, 지방법원 등 경기 북부를 별도로 관할하는 행정기관이 소재하고 있어 행정기반이 이미 갖추어져 있습니다. 경기도가 분도가 되더라도 행정상 혼란은 최소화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아무쪼록 본 개정안의 취지를 공감해 주셔서 진지하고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서 여러 의원님들의 동의와 적극적인 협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성원 의원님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행정안전부 차관 나오셔서 정부가 제출한 의사일정 제53항과 제84항, 제105항과 107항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